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힘이 없어도 힘을 좀 냅시다. 설교 제목이 뭡니까? 당연한 것 아니라. 근데 뭔가 그 다음에 이어질 말이 있을 것 같죠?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그래요. 맞아요. 우리가 즐겨 부르는 은혜라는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죠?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처음에는 은혜로 생각해요. 그렇죠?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가면 점점 어떻게 되죠? 당연하게 여기죠. 그럼 안 되는데, 그럼 불행해지는데, 모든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집에서 밥 먹는 거, 누가 밥 차려주는 거, 돈 벌어다 주고 돈 벌고 먹고 걷고 누가 어떤 혜택을 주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닌데, 당연하게 생각하는 때부터 점점 인생이 행복해진다, 불행해진다? 불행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찬송가 가사가 기가 막힌 거죠. 전주에 있는 한 교회가 이제 교회 주차장이 좀 크니까 평일에 이 근처에 있는 주민들이 차를 여기다 대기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교회가. 교회가 뭐 주변에 좀 도움을 줘야지. 그래서 예배가 없는 주일이 아닌 예배가 없는 때에 동네 주민들에게 이제 교회 주차장에 차를 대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주민들이 좋아했죠. 주차난이 요즘에 얼마나 심각합니까? 주차 때문에 살인도 나고 그래요. 예. 그런데요, 그 이후로 교회에 골치 아픈 일들이 이제 많이 생긴 거예요. 주차를 해달라니까 차만 주차한 게 아니라 쓰레기도 거기다 막 버리고 가고, 또 이제 주일에도 차를 막 대니까 빼달라고 하면 호의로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점점. 그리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차를 주차하고 전화번호도 안 쓰고 그냥 가버린 거야. 주일 예배 드리는 그 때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가지고 이 견인차를 불러가지고 차를 뺐더니 그 주인이 와서 막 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교회가 이래도 되냐고 막 난장판을 벌이고 이제 갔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주차장으로 개방했을 때 주민들이 아유 감사하다 좋다 그랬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걸 어떻게 여기는 거예요? 당연하게 여긴 거죠. 당연하게. 그리고 도리어 감사는커녕 짜증을 내고 화를 내더라.
그래서 이 은혜라는 찬양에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라는 가사가 참 기가 막힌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점점 당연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나쁜 본성이다, 그 말이죠. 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평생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될 세 가지 은혜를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받은 구원이 당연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봅시다. 여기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그랬어요. 부르심을 보라. 여기 부르심이란 먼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말합니다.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으로 부르시고 지옥에 갈 운명에서 천국에 갈 운명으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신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잘 알지만 우리의 실력이나 공로로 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너희가 육체적으로 세상적으로 뭐 자랑할 게 많냐. 세상에 너보다 잘나고 똑똑하고 부자인 사람이 많지만 하나님은 너희를 먼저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태신앙이 아닌 사람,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교회 다닌 사람은 자연스럽게 교회 다니죠. 그런데 나중에 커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대개 언제 교회 나올까요? 세상에서 잘 나가고 승승장구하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빛과 번쩍할 때, 아, 교회 나가야겠다 하고 교회 나올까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하세요? 전부 다 무슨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더라고요. 뭔가 어렵고 결핍이 있고 외롭고 고독하고 뭔가 마음에 채워지지 않은 헛헛함이 있을 때 그때 교회 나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니, 그 전에 멀쩡할 때 교회 다녔어도 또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다녔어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때는 우리가 잘날 때가 아니라 못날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당연한 게 아니라 은혜라는 겁니다. 한국에서 제일 부자가 많다는 압구정동에서 수십 년간 목회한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부자들은요, 전도에도 교회 안 나오고 콧방귀를 낀대요. 근데 이해가 될 만해요. 왜? 아, 내가 지금까지 교회 안 나갔어도 이렇게 부자고 떵떵거리고 잘 사는데 너 뭐하러 교회 나가? 그러겠죠. 근데 그런 부자들이 교회는 나오는 때가 있대요. 그 목사님 그러더라고. 목회를 수십 년간 해보니까 거기서. 언제일까요? 병 들었을 때, 사업이 망할 때, 어려울 때, 그때 교회 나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너희 부르심을 보라 이러는 건 우리가 지금 예배당에 앉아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저나 여러분 같이 세상에서 그렇게 뭐 잘난 것도 없고 똑똑한 것, 죄송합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미안하네. <laughs> 여러분은 안 그런데 나는 그런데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건 이게 그냥 되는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어떤 집사님 아버지가 노환으로 죽음을 앞두고 있는데, 이 집사님 생각할 때, 야, 우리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갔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목사님을 모시고 온 거예요. 아버지가 누워있어요. 뭐 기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최대한 감안해서, 아버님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시면 눈만 한번 깜빡이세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눈만 한번 깜빡이면 예수 믿는 걸로 하고 구원 받는다는 믿음을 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요, 그 노인 할아버지가 도리어 눈을 깜빡이기는 초롱초롱 뜨고 끝까지 안 감더라는 거예요. 깜빡이지 않더라는. 아니, 실수로 깜빡일 수도 있잖아요. 아, 좀 말이 좀 이상한가? 근데 목사님이, 나는 그 목사님 그렇게 배려한 것 같아. 어떻게든 이 사람을 구원해 보려고 그냥 실수라도 깜빡하면 변해라. 그런데 신기하게 도리어 눈을 안 깜빡이고 이렇게 초롱초롱 뜨고 이렇게 버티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참 그게 납득이 안 돼요. 아니, 그냥 믿는다고 해도 좀 죄송한 말이지만 믿자 먼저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그게 힘들까, 그렇게? 눈 한번 깜빡하는 게 힘들까? 여러분, 자동차 보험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고 날지 안 날지 모르지만 날지도 모르니까 보험을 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신앙도 그래요. 우리가 죽은 후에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치 않다고 해둡시다. 모른다고 해둡시다. 근데 만약 죽은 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참된 신앙이라고 보기 힘들 수 있지만 신앙을 보험처럼이라도 가지면 좋아요, 나빠요? 아, 좋은 거죠. 뭐 참된 신앙 아닐 수, 시작은 그렇게 되더라도 어쨌든 신앙을 보험처럼이라도 들을 수 있는데 그것까지도 안 하는 것이 이게 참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끝까지 구원의 부르심을 거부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뭐라 했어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목사라고 자식이 꼭 예수 믿으라는 법이 없어요. 그런 경우 많아요. 아버지가 장로인데 교회 안 나오는 자녀도 많아요. 혈통으로 되지 않아요. 육정으로 돼. 아, 나 사랑하니까 교회다. 이게 안 돼요. 참 신기하죠.
사람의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 된 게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 된 게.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만리포 해수욕장을 형이랑 갔거든요. 그런데 저녁에 이렇게 어디선가 수요일이었던 모양이야. 차인벨 소리, 찬송가 소리가 나니까 집 생각이 나면서 마음이 뭉클해지고 이렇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해변가에 가니까 어떤 이제 대학생 수련회에서 와서 집회를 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고 막 그래요. 그 나는 너무 좋더라고, 찬양 소리가. 그래서 뒤에서 찬양 소리 들으면서 아, 좋다 했었는데 저쪽에서 이제 백사장에서 술 마시고 놀러 온 청년들이 막 욕을 하더라고요. 듣기 싫다고, 찬송가 소리 듣기 싫다고 소리를 지르면서 막 뒤에서 욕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중3인데 의문이 들었어요. 야, 나는 저 찬송가 소리가 그렇게 좋은데 저 사람들은 저 소리가 그렇게 싫구나. 이 왜 그럴까? 여러분은 찬송가 소리가 듣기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여러분, 이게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소리가 듣기 좋은 게 축복입니다. 어떤 사람은 잠이 안 오면 찬송가를 틀어놓고 잔다고 그러더라고. 그 얼마나 마음이 편하면 그 찬송가 소리를 듣고 자겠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요, 설교 시간에 조시는 분이 있어도 괜찮아요. 왜? 얼마나 설교 소리가 마음에 듣기 좋으면 잠이 올 거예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잖아요. 찬송가 소리가 듣기 싫어서 막 욕하는 사람도 있는데 설교 소리가 들으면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얼마나 듣기 좋으면 잠이 솔솔 와요. 예. 앞으로 설교 들을 때 잠을 많이 자시길 축복합니다. 예. 아멘 나올 줄 알았더니 다행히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 얼떨결에 또 이럴 때 졸다가 아멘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또. 예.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자리에 앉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너희 부르심을 보라 그랬잖아요. 너희가 구원받지 못하는 누구보다, 아직 교회 안 나오는 누구보다 더 똑똑하고 잘나고 부자고 그래서 너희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오로지 뭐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겁니다. 두 번째로 당연하지 않은 게 있어요. 그건 뭐냐? 우리가 받은 직분입니다. 직분. 너희 부르심을 보라 한 것은 하나님의 직분을 맡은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말이 많이 나와요. 택하셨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 믿고 영생 천국으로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맡은 거죠. 택함 받은 사람의 직분이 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교회도 보면은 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있고 뭐 찬양단, 주일학교 교사, 반사, 구역장 뭐 여러 가지 봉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큰 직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세상 끝까지 번져지고요. 또 우리가 찬송하고 기도할 때 이 근처에 있는 모기, 마귀, 사탄이 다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힘이 뻗어나가는 거예요. 이런 직분 말고도 또 우리가 복음 전하는 직분도 있죠. 교회를 섬기는 직분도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하게 하는 직분도 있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직분도 있고요. 많은 직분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라는 건 우리가 저 사람보다 똑똑하고 잘나고 학벌이 많아서 그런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좀 꾸짖는 말씀이 많아요. 너희 부르심을 보라. 너희가 얼마나 세상에서 똑똑하냐, 학벌이 좋냐, 가문이 좋냐. 그렇지 못하지 않냐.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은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에 천하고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세상에 있고 떵떵거리는 것들을 무력화시킨다, 부끄럽게 한다는 거죠. 왜? 자랑하지 못하게. 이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인들은 맨날 서로 싸웠거든요. 왜 싸웠냐? 내 은사가 크다, 아니냐 내 은사가 크다, 내 직분이 크다, 내 직분이 크다. 그래서 교회에서 맨날 싸운 거예요. 내 팔뚝이 굵다 하면서. 그래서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야, 너희가 뭐 자랑할 게 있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런 직분 받고 은사를 받은 건데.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이 남보다 좀 똑똑하다, 학벌이 좋다, 돈이 많다, 내가 뭐 힘이 있다, 건강하다 하면 그것이 여러분 자랑이 되지 말게 하시고 감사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걸로 내가 남을 섬기는 거예요. 내가 남보다는 똑똑하고 가진 게 있고 아니면 건강하고 뭐 있다면 이거 너 자랑하라고 주신 게 아니라 그거 가지고 남을 섬기고 사랑하고 하나님 복음 전하라는 거죠. 한마디로 너희 부르심을 보라, 오늘 말씀, 이건 너희 올챙이적을 늘 잊지 말라 그거예요. 사람이 좀 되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근데 그때 망하기 시작하거든요. 세상 기업도 보세요. 언제 망합니까? 목에 힘 들어갈 때 망해요. 그래서 항상 올챙이적을 기억하라는 거죠. 아, 감사하다. 이게 은혜다. 감사하다. 늘 잊지 말라는. 어떤 목사님 딸이 놀이방을 다니고 있는데 <clears throat> 스승의 날이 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가 딸에게 놀이방에 선생님에게 드릴 선물을 주면서 그랬대요. 얘야, 오늘 놀이방 가면 선생님에게 이 선물 드리면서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래. 그랬더니 이 엄마는 딸이 네 알았어요 할 줄 알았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며 내가?
딸이 그러더랍니다. 내가? 내가 고맙다고 해? 그러더라는 거예요. 응, 그래. 그랬더니 아니 내가 왜 고맙다고 그래? 내가 선생님한테 선물을 주는데 선생님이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었대요. 예. 어떻게 보면 또 말이 맞는 것도 같아. 아니죠. 뭐가 같아요? 아니죠. 여러분 <clears throat> 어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선물을 드렸는데 내가 왜 고맙다? 선생님이 고맙다. 어리니까. 근데 어른이 그런다면 철이 아직 덜 든 겁니다. 근데 우리도 이런 착각에 빠질 수 있어요. 내가 교회 나와줬는데, 내가 헌금해 줬는데, 내가 봉사도 했는데, 그럼 하나님이 내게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나오게 된 것, 교회에서 직분을 받게 된 것, 우리가 교회에서 뭔가 봉사할 수 있게 된 것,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뭔가가 있는 것, 이것 자체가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 자체가 감사한 거예요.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이에요. 그래서 당연한 것 아니라 뭐라고요? 은혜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받은 사랑이 당연하지 않아요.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직분 있는 거, 또 우리 받은 사랑이 당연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이 너희 부르심을 보라 하는 것은 너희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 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받은 모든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지금까지 살아온 걸 쭉 돌아보면은 참 감사한 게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보니까 참 좋은 신자와 그렇지 못한 신자 구별하는 거 간단하더라고요. 언제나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은 거의 다 참 좋은 신자예요. 근데 범사에 투덜거리는 신자는 꼭 문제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루에 심장이 10만 번 뛴대요. 10만 번. 몸속의 혈액이 하루에 2억 7천만 킬로미터를 달린답니다. 혈액이. 또 하루에 숨쉬는 횟수가 2만 3천 번이래요. 근데 여러분, 이거 다 우리가 의식합니까? 의식하지 못하죠. 내가 심장이 뛰어야지, 혈액이 달려야지, 숨 쉬어야지, 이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시간 자기 몸을 한번 쓰다듬으면서 고맙습니다 해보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기 심장 만지면서 고맙습니다. 아, 고마운 거예요. 얘네들이 열심히 열심히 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인이 시키지도 않는데 우리가 일일이 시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언제 우리 심장이 고마운 줄 깨닫게 될까요? 예, 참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멈출 때 알겠죠. 예, 무슨 말이죠? 내가 평소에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은혜다, 은혜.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뭐든지 좋은 것은 다 그래요. 다 은혜다. 요즘에 가을 하늘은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 이것도 은혜다, 감사하다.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반대로 고난과 시련은 당연하게 여기는 거예요. 왜? 이 세상이 천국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죄가 가득한 세상 아닙니까? 때로는 나의 잘못, 때로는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고통당하는 것이 세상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천국처럼 좋으면 예수님이 왜 오셨겠어요? 그렇잖아요. 세상이 죄인된 세상이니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고해라고 그러잖아요. 고통의 바다. 여러분, 바다 가보셨어요? 지평선 끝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고통의 끝이 안 보이는 거. 여러분, 파도가 한 번 오면 끝나나요? 바다를 안 가보셔 잘 모르는구나. 파도가 계속 와요. 계속 계속. 왜 인생은 고해라고 하죠? 걱정거리가 한 번 왔는데 안 올 줄 알았는데 또 오고요. 근심거리가 또 오고요. 계속 오는 것이 이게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고난과 환난을 이 땅에 살면서 당연하게 생각하고 담담히 받아들일 수 있는 경지, 이것이 바로 믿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고 철든 신자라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내게 베풀어진 모든 은혜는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아, 감사하다. 이 죄 많은 세상에, 이 불공평한 세상에 한 줌의 은혜라도 내게 주어지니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래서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감사는 교양 있는 사람이나 할 수 있는 자기 수행의 결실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나 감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굉장한 인격의 높이가 있어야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30년 전인가요? 오래됐죠. 제가 이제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서 목요일이면 거린들에게 얼마씩 줬어요. 그때 내 기억에 500원씩 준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지금 생각이, 아, 500원이 뭐야. 30년 전. 예, 30년 전이니까 그래도 뭐 괜찮아요. 그래서 목요일 1시만 되면 교회 마당에 그 사무실 앞에 막 줄을 섰어요. 막 사람들이. 근데 한 번은 그 간사가 좀 점심을 늦게 먹는 바람에 1시를 넘기고 온 거예요. 그랬더니 막 기다리던 노숙자 거린들이 막 화가 나가지고 막 사무실 문을 두드리고 왜 이렇게 늦으면 어떡하냐. 발로 문을 차기도 막 그런 난리가 아니더라고 진짜. 그래서 간사가 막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막 꼭 그렇게 미안하다고 말할 것도 없는데 사실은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막 구제금을 이제 막 나눠줬어요. 제가 이렇게 계단에서 이렇게 우연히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보니까요, 한 분도 감사하다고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진짜.
예. 그 당연하게 받는 거예요. 오히려 화를 내요. 왜 이렇게 늦었냐고. 그리고 막 쏜살같이 딴 데로 가는 거예요. 어디 갈까요? 또 딴 데 가서 또 받아야지. 다른 교회 가서 또 받아야지. 또 딴 데 가서 또 점심 얻어 먹어야지. 그러면서 감사하다는 말은 하기는커녕 당연하게 생각하고 쏜살같이 또 사라지더라고요. 죄송한 말인데요. 아, 거린들이 거린으로 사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말이 더 생각이 들었어요. 감사하다가 없어요. 감사하다가. 모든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더라고요. 당연하게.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집이나 일터나 교회에서나 회사 어디서든지 감사하지 않고 당연하게 여기면요, 그 사람은 뭐예요? 죄송하지만 뭐예요? 거지예요. 거지같이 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내가 뭐든지 받는 것을 하나님께 받은 것인지 사람에게 받은 것인지 부모에게 받은 것이 회사에서 받은 뭐 누구에게라도 어떤 호의를 받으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걸 당연하게 하면 그 사람은 뭐 같다고요? 거지 같은 인생입니다. 죄송하지만. 그런데 반대로 뭐든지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은혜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작은 호의 하나도, 누구의 작은 미소 하나도 감사하고 고맙고 그러면요, 그 사람은 점점 부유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인생이 더 풍요해집니다. 웃음이 넘칩니다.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행복이 충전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가 우리 추수감사인데 한 주간 동안 우리의 감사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요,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에 매일매일 사는 하루하루를 당연한 것이 아니라 아, 모든 것이 은혜다 라고 생각하면서 감사하셔서 여러분 삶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기 와서 이렇게 겸손히 경건하게 머리를 숙이고 예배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임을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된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마시고 누렸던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인 것을 우리가 일을 하고 세상에서 뭔가 기여하는 것이 있고 가정에서 화목하게 누리고 살아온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오 주여, 이 시간 우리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앞으로 인생이 더 감사하는 것들이 많아져서 감사의 기적을 낳게 하시고 은혜가 은혜를 낳게 하시고 감사가 감사를 낳는 그러한 풍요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